안녕하세요, 오키입니다.
카메라 앞에서 안 깜찍게.
애들 이렇게 해보고
아.
야, 나도 한 입.
아야.
아, 미안. 입에 취하는데. 아, 나도 아니, 가만. 얼마 없구만.
아,
솔직히 다 나왔다. 이거 다 나왔다.
빨리 마셔라.
마실 거다.
어, 안 웃긴데? 부드럽고.
먹고 있다, 이가. 먹을 때는 계속 안 먹는데.
아니야, 안 먹을 때 이게 멍청아. 이거 내놔. 안 마셔.
야, 이수민, 이수민!
맛있다.
아,
형님 폰 안 되나?
아, 이래서 인싸들이.
좀, 좀, 좀.
아니, 아니, 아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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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억울합니다. 뭐야?
야, 니네 집 갈래, 그러면?
상진이 집 갈 사람.
어? 가도 됨?
어.
진짜 돼?
응.
그래. 좋은데.
그래, 상진이 집 가갖고 밥 먹자.
정원이 상진이 집 가자, 네. 상진이 집 가자.
바라바라빠 빠잉 바라바라.
결국은 현빈이 팔십만 원.
아, 나 머리 너무 길어.
팔십만 원이요? 어.
아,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아, 초점 안 맞아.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아, 님 저 구독하셨어요? 안 했습니다.
캐리해 지금.
정원이 솔직히 얘 서포트 못하지?
전적봐? 아니 괜찮은데. 솔직하게 얘기해라.
그래.
못하는 건 아니었다.
알아.
아, 칭찬해준다.
근데 잘하는 것도 아니었다. 그런 거네.
야, 원, 얘 서포트하면 내가 답답하던데.
니라서 그런 거야. 니가 자꾸 욕해가지고 나 위축된다.
정이 나랑 붙지 갈래?
야, 내가 언제 욕하는데?
형 나.
자자, 민우 민우 일로 와봐. 자자자자, 네 잘생긴 얼굴을 보여줘서 혹시 유명해져야지.
아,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. 이거 좀 방금.
빨리 해봐.
안녕하세요, 오케이입니다.
구독
구독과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봐봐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애들이 없으니까 심심하네.
이걸 그냥 보라고 하는 거 맞지?
어.
오늘은 신발을 신어볼 건데요. 사람 대가리 아픈
짜잔.
방 받아줘야겠다.
이 흔적을 지워. 내가 신었던 걸 정원이는 모른다. 오늘 우산을 안 들고 왔는데.
그래서 다이어트 언제부터 한다고?
선 넘네. 개 너무해.
잠깐만. 왜 앉아? 빨리 앉으라고.
찍고 있는 거야?
이 신발 다 찢어버리네.
정원 인사해줘.
이걸로 나를 찍어줘.
정원이 존나 귀엽다.
손 단체로 손 하나 봐.
인스타 올려주나?
어.
뭐 하는 거야?
이렇게 해보세요. 이렇게. 각자 인스타.
이제 상진이가 내려야 되는데.
꺼졌잖아.
얘 누굴까?
나?
아,
김현준이.
소개해주세요.
안녕.
뭔지 그러면. 아, 상진 골키퍼하고.
둘 시작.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팔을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인스타 팔로우. 약간 내 중학교 친구들 보는 것 같다. 아 진짜. 인스타 팔로우 해주세요.
아니, 성훈이가 성훈이가. 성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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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 은 은 은 은 은. 아,
뭐하는 짓인데?
자기는.
이게 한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되게 좀 모르겠어요.
너 왜 저걸 때려?
때린 거야 내가?
때렸어 안 때렸어? 아, 정원이 때리는 애 싫어하는데. 그래가지고 이승이도 무시하는데.
해봐라 그렇게.
지금 나 싫어하는 거야?
어, 정원이 싫어해.
아, 왜 이렇게 화들짝 하는데?
왜 공감되는 글이 있나?
얼꽝 안 된다. 버려.
안녕하세요, 옥기입니다.
안녕 친구야.
연호 연호 곰 곰새끼.
연호라고?
연호 완전. 아, 뭐해?
야, 야, 똑같다. 완벽하게.
완벽하게.
예, 나 하나 한 바퀴 다 돌리고.
얘 정신 살짝 나갔나?
아, 매달리고.
어, 정원이 찍자.
음악, 음악. 옛날 음악 프로그램 보면 이지를 존나 하고.
실현 당했다 실현.
야. 아! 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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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실체, 실체. 유튜버 키 실체.
아, 한 달인 거 보증해주지 않나?
무상, 무상.
안녕하세요, 연호 씨.
나한테 빠지면
안녕하세요, 전우, 저, 아, 저, 뭐, 정원 씨.
저 전우치?
아, 저, 정, 정원 씨.
전, 전우치.
지남친.
정원이의 필통. 무엇이 있을까요?
뭐 있는데?
니도 존나 무겁다.
쟤네 씨발 학교에서 저지랄하다가 쌤한테 불려갔다
니보다 가볍다.
난 키가 있어.
이거.
메이크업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